잘못 샀다고 버리지 마세요. 이 방법이면 꿀고구마 됩니다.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. 양쪽 끝을 잘라주면 더 잘 익어요. 자, 이 3단계 법칙만 기억하세요. 캡처 준비되셨죠? 첫 번째, 바로 굽지 말고 60도 30분, 전분이 당분으로 변하는 마법의 숙성 시간이에요. 그 다음 뒤집어서 160도 30분 굽기, 속까지 골고루 익혀줍니다. 마지막으로 190도에서 20분 불맛 입혀주면 꿀고구마 완성. 와, 보이세요? 아까 그 맹탕 고구마 맞나요? 꿀이 뚝뚝 흐르는 인생 고구마 탄생. 맛없는 고구마 처치 곤란일 때의 3단계 꼭 써보세요. 진짜 대박입니다.